한국에너지관리 유중팀장입니다. 지금 온 곳은 수원이고요. 지금 시간이 몇 시죠? 열 시, 열 시 됐나?
열 시 삼십삼 분이요.
열 시, 지금 시간은 밤 열 시 삼십삼 분이고, 고객님께서 또 유튜브를 보시고, 어, 저를 또 찾아주셨는데, 자, 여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수도 계량기가, 자, 이쪽에서 플래시, 수도 계량기가 이쪽에서 지금 가가지고 요 노란 메타폴 이거 해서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고, 각 집마다 <clears throat> 부위별로 나눠져서 들어가는 건데, 지금 요, 요 부위가 얼어가지고, 예, 여기 전체가 지금 물이 안 나왔던 거고, 자, 해빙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잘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해빙이 완료가 된 거를 인증샷입니다. 이따가 인증샷을 한번 더 찍어 보겠습니다. 자, 끝! 끝! 아직도 안 찍었어요?
어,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저 물 떨어진 거 봐봐요.
여기 물, 물.
뚫렸다. 아, 아직 안 뚫렸다. 씨. 어디까지 온 거야? 안녕하십니까, 한국에너지관리 팀장입니다. 자, 여기 지금 보이는 곳은 어제 새벽 두 시까지 작업을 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지금 녹인 상태인데, 어제 저녁에 녹였는데 이제 꺾인 부위를 찾아보니까 오늘 아침에 와서 동파가 돼가지고 이렇게 배관이, 수도 배관이 동파가 돼서 찢어져 버렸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벌써 동파가 된 상황이고요. 이게 얼음이 어차피 이게 해빙이 이제 봄 이월달 삼월달 되면은 여기서 물이 철철 나올 거예요. 이 정도 수준이면은 자연 해빙 되면은, 그러면은 이제 여기는 옥상이라 지금 밑, 만약에 집 안에서 그랬으면 이제 밑에 집에 피해가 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 점 아시고요. 또 이어서 진행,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스팀 해빙기로 안 돼 가지고 전기 해빙기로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거리가 짧아 가지고 지금 파이프 같은 거를 연결을 했어요. 이렇게 암페어가 올라가고, 자, 지금 작업 영상은 스팀 해빙기, 전기 해빙기 동시 작업입니다.
뜨거워요? 어, 따뜻해. 아, 제발 대라. 부탁이다. 부탁드립니다. 물 좀 쓰게 해주시오. 아주 죽을 맛이에요, 여기. 어제 새벽에도 하고, 새벽 두 시까지 하고, 오늘 아침에 와서 또 하고. 아, 죽을 맛이네, 죽을 맛이야. 전기 해빙기 짱! 스팀 해빙기로 안 들어갔을 때 전기 해빙기로 이렇게 강관 파이프, 이게 강관 쇠파이프, 쇠파이프를 지금 해빙하는 작업입니다. 여기가 구조가 지금 보시면 이 문이 이렇게 떨어져 있어서 배관이, 배관이 이렇게 해서 요 속으로 들어가서 저 속으로 해서 지금 내려가서 파이프가 요 속으로 해서 이 통 속으로 해서 저 밑에서 지금 올라오는 거예요. 제발 녹아라. 어찌됐건 물만 나오게 해놔라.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가 지금 옥상인데, 어, 사 층인가 오 층인가 되는데 일 층까지 지금 전체 다 녹인 상태고, 요 부위만 녹이면 됩니다. 요 부위, 요 부위만 녹이면 이제 뭐 여기는 실내 안쪽이라 그렇게 많이 심하게 안 파고 들어갔을 것 같아요. 이게 전기해빙기가 저, 저 이렇게 묶어놓은 부위가 너무 가까워 버리면은, 이렇게 가까워 버리면은 어, 암페어가 안 올라간답니다. 이게 암페어가 안 올라가요. 아, 따뜻하구만. 음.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일 층, 일 층 밑에 부분이고요. 어, 수도 계량기에서 여기 이렇게 와서 위로 해서 쭉 가서 들어가는 거고, 반대편은, 반대편은 이쪽으로 해서 또 밑으로 해서 쭉 올라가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어, 어제 물을 틀어놓은 상황이고, 이제 이거 보수 작업 해야 됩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어제 동파되지 말라고 수도꼭지처럼 만들어서 지금 물을 틀어놓은 상황이었어요. 어제 밤에 얼지 말라고. 이, 이 계량기 하나 가지고 저기 끝에 하고 여기로 이렇게 나눠진 거예요. 밑으로, 땅바닥 속으로 밑으로 나눠져서 수도꼭지 마냥 쭉 틀어놓은 상태였어요. 이걸 만들어서. 자, 지금 보수가 완료된 상태고요. 이렇게 해서 스댄관으로 된 겁니다. 배관이 아니고 지금 여기는 배관이고요. 강관. 자, 보수형 씨와이 카플링 이십오 밀리미터 A. 자, 보시면 이십오 밀리미터, 이십오 밀리미터 카플링입니다. 보수형. 그래서 뒤에, 뒤쪽으로 빠지지 않게 지금 박아놓은 상태고요. 압이 걸리더라도 뒤로 밀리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 중간 밸브 있고요. 자, 완료된 시공 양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물이 잘 나오는지 한번 틀어볼게요. 여기 전 세대가 이쪽, 이쪽, 이쪽 라인, 전, 이쪽 라인 세대가 물이 안 나오는 상황이에요. 화장실 한번 보고. 자, 지금, 아유, 물, 물이 이렇게 잘 나옵니다. 자, 온수 쪽, 찬물 쪽, 어, 변기. 변기가 제일 또 문제였어요.
그렇죠. 이게
예, 변기가, 이게 뭐 사람이 응가를 할 수가 있어야지. 씻고. 자, 여기도.
이건 지금 동물.
야, 강관이다 보니까 강관은 이렇게 녹색가루가 나오기도 합니다. 자, 온수 쪽으로 한번 틀어놓고. 자, 싱크대.
한번, 한번 열어보세요. 자, 싱크대 온수, 온수, 찬물, 아까 찬물 온수, 뜨거운 물 아까 나오는지 다 테스트 했고요. 됐어요. 자, 요, 여기가 몇 층까지 있죠?
여기가 지금 사 층.
네, 사 층인데 사 층 일 호 라인인지 일 호 라인인지 몰라도 그 라인 자체가 다 안 나오는 상황이었어요. 그거를 이제 다 해결했습니다. 장장 몇 시간 동안 아주 고생이란 고생, 아주 어제 저녁 새벽, 새벽 두 시에 발가락 깨져 죽을 뻔했습니다. 저. 자, 물 이렇게 잘 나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 일, 이, 삼, 사 층 네 세대를 다 살렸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저 인사드리고, 해야지. 예, 고객님께서 맛있는 햄버거를 또 사주셨습니다. 일 마치고 마무리 작업입니다. 지금 맛있게 식사 못했다고 맛있는 것도 사주셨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완료됐고 좀 단열재를 좀 이불 같은 것 좀 덮어주고, 여기는 이불 좀 덮으셔야 되고 나중에. 자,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보온재 씌워가지고 지금 해놓은 상태고, 이불을 나중에 덮어야 됩니다. 공사는 뭐 봄, 봄에 따뜻해질 때 공사 하셔야 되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일 층에 상가 일, 이렇게 여 건물 꼭대기층을 지금 해빙을 한 겁니다. 여 건물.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꼭대기 옥타. 여기는 서울이고요. 서울 논현로라고 써있네요. 논현로. 예, 그러면 안녕하십니까. 한국에너지관리 유팀장입니다. 지금 시간은 밤 열 시고요. 열 시에 지금 서울에 작업 끝나고, 이게 서울, 서울에서 저기 한 삼 일 며칠간 해빙 작업 기사를 불러도 잘 안 온대요. 힘, 오기가 힘들대요. 그래서 여기, 여기 사장님께서는 계속 며칠 전부터 저를 달달 볶으셔가지고 다리도 아프시다 그래 하셔가지고 짠해가지고 지금 제가 와, 저녁 늦은 시간에 와, 와드렸어요. 하도 이렇게 이제 안타까운 소리를 하시길래 다리도 불편하세요. 지금 수술하셔가지고. 예, 뜨거운 물 잘 나오고, 어, 따뜻하다.
찬물 쪽 잘 나오고, 자, 온수 쪽으로 하나 이렇게 들어 놓으셔야 되고요. 시청자 여러분들 이렇게 줄줄줄 해 놓으셔야, 찬물 쪽으로 해 놓으면은 얼어요. 온수가. 온수도 같이 해 놓으셔야 돼요. 여기도 잘 나옵니다. 자, 샤워기. 자, 샤워기 물 잘 나오고, 찬물 쪽, 온수 쪽. 자, 여기도 잘 나오고, 그 다음에 세탁기, 싱크대. 아, 제가 이 집을 처음 왔을 때 이렇게 한번 다 봤어요. 살펴봤어요. 싱크대도 살펴보고, 세탁기는 또 이쪽에 있는데 여기가 좀 얼음이 얼어 있더라고요. 여기가 얼음이 얼어 있어 가지고 여기도 좀 추웠는데 여기, 여기는 아니다 싶어 가지고 계량기가, 계량기 쪽이 저기 어디 추운데 그 부위가 있어 가지고 그쪽을 지금 했고요. 처음에 이 고객님께서 사진을 찍어서 막 보내주셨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봤더니 이게 세탁기네. 여기는 안 찍어 보내주셨네. 찬물하고 온수하고 들어가는 거고, 세탁기 쪽으로. 그 다음에 이 밑바닥 쪽에, 밑바닥을 보니까 여기는 얼 부위가 아니야. 딱 보니까. 그 다음에 여기 싱크대 쪽. 자, 뜨거운 물. 아유, 뜨거운 물 잘 나와. 찬물. 찬물도 잘 나오고, 여기 온수 쪽으로 하나 해놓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이렇게 한번 싹 둘러봤어요. 집안을. 이렇게 배관이 어디로 갔는지 한번 제가 추측을 합니다. 추측을. 몸으로 느끼고 머릿속으로 느끼고 느끼는 거예요. 여기, 여기가 추운지 안 추운지, 어디가 얼, 얼마나 곳이 어딜까 하다가 이제 추측을 했어요. 음. 이거 안 열려. 이거 뭐 왜 안 열려? 아, 열렸다. 열렸는데 <clears throat> 자, 추측을 했는데 이쪽 같더라고요. 보니까 여기 눈이 있어. 이렇게 눈이 있어요. 눈이 쌓이고 얼음, 이 밑에가 복잡해요. 지금 보면. 자, 보여드릴게. 이 밑에가 엄청 복잡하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배관들이, 아, 이거 후레쉬가 안 되네. 네. 배관들이 얼마나 복잡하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어요. 이 속에 뭐가 많아요. 어디로 나가는 거 이렇게 이렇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체크를 다 하나씩 하나씩 했어요, 제가. 그래서 또 유 팀장이 멋지게 녹여드렸습니다. 음, 요렇게, 요렇게 눈이 있어요. 눈이. 요 밑에가 배관이 지금 있는 거예요. 요렇게 속에가 요런 식으로. 자, 그렇게 해서 고객님께서 매우 좋아하시면서 <clears throat> 좋아하시면서 고맙다고 몇 번을 하시는지 저도 저도 고맙다겠어요. 잘 녹아줘서. 속으로 마음속으로 빌었어요. 꼭 제발 꺾이지 말으라고. 꺾이면은 또 여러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 이런, 이런 이쪽에서 따가지고 보일러실 쪽으로 연결하면 또 물을 쓸 수 있는 경우도 있고, 외부 공사 아니면 바닥 깔 수 있는 경우가 되면은 바닥을 까서라도 하는 경우가 또 있습니다. 하, 해빙이 쉬운 작업이 있고요, 힘든 작업이 있어요. 어느 시청자분은 해빙이 아무것도 아니네 에이 하면서 그러신 분도 계시는데, 그거는 쉬운 작업이에요. 눈물이 핑 돌 정도로 힘든 작업도 진짜 있습니다. 이틀 공사하고 막 그런 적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편집해서 보여드릴 거고, 어, 시청자 여러분들 어찌됐건 이 저녁 늦은 시간에 이렇게 고객님 집을 방문해서, 아, 여기는 지금 옥탑입니다. 옥탑. 옥탑방 그런 개념이에요. 한 칠, 육 층? 육, 육 층입니다. 육 층. 예. 그래서 옥, 위에 옥상 쪽이라 춥죠. 밖에 눈도 안 녹고. 이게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조금 있으면은 뭐 영, 좀 영상권으로 온도가 올라간다고 하지만은 그게 잠시 저기 자, 잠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고 막 왔다 갔다 한대요. 그래서 이미 얼어버린 배관은요, 이 안에서 얼어버린 거는 한 이월 달이나 삼월 달 돼야 풀릴 거예요. 이제 자연 해빙이 될 거예요. 그 전에는 이제 가만히 놔둬버리면은 좀 두려운 게 있죠. 배관이 터질까봐. 그걸 또 아실 분들은 아실 거고, 예, 참 잠도 잘 안 오실 거예요.
제가 이게 많이 다녀봐서 이런 고통을 겪으신 분들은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어찌됐건 어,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와서 일을 완료해서 기쁘네요. 어, 저는 그러면 이제 또 집에 가서 편집도 하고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한국에너지관리 유팀장이었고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